야, 이거 사 강 가는 길인데요.
여기는 테란의 왕국입니다.
사월은 독자의 계절! 도란 박성균이 사 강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사 강의 한쪽 축은 결정이 됐습니다. 도재욱 대 박성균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올라올 것 같았었던 저그들이 이제 상대 다른 종족들에게 잡아먹히면서 위쪽에서는 아, 타종전이 이제 벌어지게 됐는데,
예를 들면 이럴 때도 발키리 한 대 솔직히 그렇게 안 아파.
일단 잘 올라오긴 했어요, 여기까지.
발키리 한 대가.
자, 일단 여기까지 잘 오긴 했는데 지금부터 지금부터 스탑 그리고 다 하면 안 돼.
발키리 한 대가 막 그렇게 아픈 건 아니야.
그치? 그리고 발키리 컨트롤 좀 신경 쓰고 투발키리 합류시키고.
스탑 lurker 바로 체크해버렸죠. 아, beacon 잘 쳤는데 이게 왜 갑자기 따라가냐고. 왜 따라가?
자, 스캔 잘 썼다.
앞에 지금 탱크로 lurker 잡느라고.
발키리 신경 쓰고 발키리 빼야지. 아니 발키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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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아, 잠깐만.
lurker만 죽이면 돼. 어차피 발키리가 더 오거든요.
뭐야 이 형.
자, 좋아요. 타이밍 좋아요.
이 형 뭐 자기 뭐 절친 응원해?
자, lurker 잘 죽였어요. 디파 절대 안 나와. 아니 디파 절대 안 나와.
재욱이 형
이거 막기 저거 막기 힘들어요 이거.
뭐 절친 응원하는 것 같은데 거의 뭐 거의 뭐 불알 친구 응원하는 것처럼 응원하는데 갑자기?
아니 저거가 이거 막기 힘들어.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 사이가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 재욱이 형. 뭐야?
뒤에 거 빨리 와야지. 발키리 뭐해? 아니 왜 안 와? 아니 왜 안 와?
어 뭐야 그거 울어 그냥.
뒤에 거 왜 안 와? 아니 뭐해? 아, 뒤에 거 진작 안 왔어.
아 형 미안해요. 내가 더 잘할게. 사 강 때 더 잘할게 형.
아니 뒤에 거 진작 와서 끝났잖아 방금.
미안해.
야, 모두를 거기서 하면 어떡해. 잘했어. 커니었겠으면 됐어. 잘했어. 너 진짜 이겼다. 너 사 강 갔다. 축하해.
선봉하네.
이 맵은 해야 돼.
요즘 다 이렇게 하더라.
왜냐면은 안 하면은 이 앞마당 앞마당 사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벙커 못 찍겠던데 이 맵은?
아, 쌩 까면 그냥 먹는단 마인드인가 보다, 질러.
어, 쌩까면 안에서 맞고 이제
어?
한 마리만 넣어놓고.
이게 낫더라. 어, 이러면서 이제 가스 깨잖아 본진 거는. 이제 질러 죽은 질러 되니까.
어?
어, 이러면, 어, 잠깐만.
어, 엠베러시도 안 하고 게임
이러면 좀 애매한데?
근데 이거 맞춤은 토스가 투질 찍고 그냥 내 가스 코어까지 바로 째는 거야.
아, 넥 안 하고, 아, 넥하고?
어, 질러서 꾸준히 안 찍고.
아.
그게 맞춤이거든. 벙커 뭐 그렇게 째면 어 괜찮아서.
어, 잘 때렸다, 근데.
파일런.
더 들어간다는 건 질러 계속 찍겠다는 거죠. 가스 파, 파면 좋아요.
네.
그래도 가스에
아, 그냥
어,
가스에.
깨네.
아, 빼기? 빼는 게 낫나?
어, 빼는. 근데 질러 안 쉬면서 딱딱 코어까지 가면 좋을 때 질러 쉬면서 쉬면서 하자 그냥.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럴 거면 그거 이거 이거 대주면서 이거 빨리 살려고 했지.
인정.
어, 어, 좋다. 잡았다.
아, 수철했으면 그거 했겠다.
아마린.
아, 이러면 내, 내일랑 코멘 똑같네. 이런 토, 테란 괜찮아 게임.
그러게.
그 질럿이라도 살려.
그리고 가스 타이밍도 지금 토스랑 테란 괜찮아가지고 난 테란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게임.
근데 애초에 삼팔을 뚫고 가스를 지어가지고 이게 테크가 별로 안 빠른데?
음. 어, 근데 투질 찍어놓은 건 좋다.
마린, 오마린. 오, 가자. 어, 테, 어, 테란이 부자긴 하네.
살짝 아빠가 야 이거 배, barrack이 여기 있는데? 약간 뭐야 생바우야? 뭐 바이오닉 간단 말인데 바카니?
<laughs>
<laughs>
바카니 간단 말이다 아니야 이거? 어? 여기서 딱 아카데미 하나 짓고 쓰, barrack 딱딱딱 두 개 더 짓고 어?
그거 근데 테크 느려서 안 되지 않아?
상대 근데 토스도 테크 느리잖아. 토스 테크 느리면 할, 할만할걸?
되나? 토스가 느리면 로보틱스.
응, 응, 응.
어, 입구 막아. 좋다.
어, 맞고 로보. 무난한 싸움이다. 이 정도면은 테란도 이인용에서 기분 안 나쁘지.
음,
이 정도면 무난해요.
로보틱스. 가스. 어, 아, 이거 사팩 하겠다.
빡빡빡빡빡빡
아니네, 아머리네?
빡빡.
아, 근데 우리 옵드란데? 아 삼팩이다 삼팩 찌르기.
삼팩 지르기.
삼백? 아니, 아머리 아머리.
하면서, 그러니까. 올탱 아니야, 이거 그냥?
어, 그냥 골탱 할 듯?
아니 탱탱골 찍은 거야 탱탱골?
아니면 아니면 탱크 벌처하고 마인업 할 수도 있고. 아.
음, 탱벌 마이너스 괜찮겠다.
어, 해주면 좋지. 어, 해주면 편하지? 풍도 쏘고 거기까지 할, 수, 할 거야?
와 근데 이거 이거 첫리버 벤제 되지 않?
뭐 안 해도
아다리가 좋아서.
아 엠베 짓네.
괜찮은데. 해주면 고맙고 그냥 많이 써서 벤치 했는데.
탱탱 탱탱골인 것 같은데 그치? 아닌가? 이거 속업 찍은 거야?
아, 어, 뭐 마인일 듯? 근데 원래 그럼 원해도 온다는데?
속마? 속마 찍 속마 찍으려고 하나 본데? 벌쳐 쓰면서 골리앗 찍으려고?
음.
뭐지?
음,
그러니까 이게 테란이 어차피 돈이 남아, 많이 남아서 하는 거라서
리버네.
어, 잘 째졌다는 거야 테란이 되게. 이게 테란 느낌 좋다는 거지 이거는.
우리 셔틀 셔틀 리버인가 우리?
부자라서 이게.
어, 다 된다는 거야 테란이.
우리 셔틀 리버.
그렇죠.
음.
어, 근데 이, 이, 어, 이거 애쉬비 안 찍는다.
셔옴리?
지금.
이건 뭐 둘 다 괜찮네요 상황.
벌써 네 마리.
어, 이건 테란도 최저가 잘하면은 삼땡이 먹을 때 안 밀리거든요.
내 말이 많이 맞고.
음.
속마? 어? 아, 속마 쌩까면 조지는 거 아니야?
가운, 가운데는 터렛 안 지.
어떻게 했을까?
선소금인데? 봤어? 봤어?
아, 잠깐만, 이거.
어.
어, 형.
에이, 반응하면 막지.
반응, 반응, 제발.
어, 어, 어,
아마 물어보. 어, 어?
어, 쉣.
어, 늦었다.
아, 쉣.
아, 우리 사업도 안 돼 있는데.
아, 쉣.
아, 이러면 개 터지는데? 와, 너무 많이 잡힌다.
와, 개 터졌다, 게임.
놈이야. 여덟 마리.
아, 아니.
어? 아홉 마리?
어, 형 왼쪽으로 가야지. Dragoon 나머지는 망했는데, 게임 그냥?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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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아,
게임이 져, 졌는데?
저 있는데 이제는?
오. 근데 이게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마인 많은 vulture긴 했거든? 센터에 마인은 없다.
음,
한번 노려본다.
인정. 그냥 전진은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그러네.
어, 그 상대 골리앗 사업이랑 그 모드업 다 찍고 터렛도 많이 봐가지고 은근히 좀만 피해주면 할만할 수도.
이건 나
다 끌고 가서.
그래, 터렛, 터렛 둘러주네 그래도.
음.
아, 이거 그냥 때리지 말지.
급습. 모드업 돼있다. 피해 못 줘, 피해 못 줘.
아니 이거 내, 내 볼 때는 셔틀이랑 같이, 같이 왔으면 육 벙커 깨거나 앞마당 좀 피해 줬을 것 같은데.
그러게.
하나로 안 건드렸으면.
힘이 너무 크네. 몇 드라? 칠 드라? 그래.
어, 무리노, 무리노, 무리노.
어, 아, 여기서 때리네.
라테노단.
아, 벌써 나가면 까다로운데?
어어어.
아, 벌써 너무, 너무 빨리 나갔는데 이거?
아니,
어, 우리 빈틈이 너무 많은데? 입구 막아야 돼. 입구 막고 삼땡이. 그치?
와, 좋다, 이거.
어.
잠깐, 잠깐. 아, 근데,
아!
어, 있어? 그래도
아, 프로브로. 아,
하나만! 어, 오케이.
프로브로.
잘 막았다.
아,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아,
잘 막았어.
어, 너나 귀찮게 하는데?
까다롭다.
간다, 간다, 간다. 삼땡이는 좀 느리다, 그래도. 안 짓네, 그냥.
테란? 어, 그러게. 원래 지워도 되는데?
그러니까 돈도 되는데 안 짓는다.
데컴 하려 그러나봐.
아, 데컴.
테란도 어차피 벌써 꼰 거라서 이거 어, 도면식 최적화 나오면 몰라요, 게임.
그 데컴 무서울 텐데.
아직. 이 게임 정도면 할만합니다.
음. 아, 아니면 캐리어 때문에 좀 모으는 건가?
어? 그럴 수도?
캐리어 가면 타이밍 잡으려고.
근데 도멘한테는 캐리어 배제하고 일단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네.
어, 일단은.
이일업인데?
어, 이업 찍고. 아니, 이게 상품을 지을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안 짓네?
아니,
왜 그런지 모르겠네.
오, 리버.
오, 스캐너 탕?
팩토리.
나이스.
오, 탱커 나이스. 어어. 오, 나이스.
어, 말,
이득 이득.
한, 한 바퀴 맞.
오케이.
어, 이득 이득.
오팩 멀티 하나 보다.
근데 굳이 오평 멀티를 하네? 벌써 거라서 그런가 보다. 밀릴까봐.
음.
근데 소스도 이거 잔해가 없는 뽕이라서. 어? 캐리어인데?
어.
어?
어, 어, 마, 아, 깜짝이야.
똥깐만. 스캔 두 방 써서 캐리어하는 것 같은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캐리어.
아, 근데 난 느낌 존나 안 좋을 것 같은데 캐리어.
나도 약간 좀 별로일 것 같긴 한데
나도. 캐리어가 좀 늦으니까 이게.
아니,
약간 좀 애매할 것 같긴 해요.
어, 어,
일업 때 삼 캐리어 타이밍 때 그냥 잡힐 것 같은데 한번.
그러니까. 더군다나 오팩 멀티라, 와, 씨, 병력 많은데.
이게 차라리 진작 올려놨으면은.
아, 요새 도, 도리어 밀고 있나 보네. 요새
<laughs> 도리어.
밀고 계시구만 도리어. 내가 안 펴지는데. 근데 이 테란이 신경을 안 쓰는 경우도 많아 도멘한테는. 근데 생각을 안 해 캐리어라고.
그치.
어, 리버! 야! 아! 오, 아!
야, 둘 다 빠,
어이씨.
풀었는데?
아, 아, 프로, 아, 씨.
큰일 났는데?
아, 리버 두 개 빨피가 너무 큰데, 이거?
아, 근데 우리 성령의 프롬 존나 없다.
아, 큰일
아, 아, 뭐 캐리어 찍어서 안 좋은 느낌이긴 하다, 게임이.
그러게.
사업도 돼 있잖아.
응.
아, 팩 늘린다.
아, 게임 빡센데?
아, 개빡세다. 어,
어, 이거 삼 캐리어 타이밍에 죽어, 이거 알기만 하면.
아니 일업 때 바로 나오면
아,
어, 좀 빡센데, 이거?
못 먹잖아.
진짜로?
어, 이거 어떻게 먹냐? 아, 캔 안 뿌려주길 기도해야겠다. 캔 많거든요. 그래도 안 뿌리고 있어.
스캔? 어, 그러네. 안 뿌리고 있- 일단은 몰라요. 아예 몰라. 벌택만 나올 거야.
음, 음.
일단은.
어, 뿌렸는데?
어디?
아, 본진, 본진, 옵저버.
어, 오케이.
옵저버 잡혔지.
아예 신경 안 써요. 봐봐요. 이런다니까?
음, 그치. 이거 알 수가 없어, 근데 도멘한테는.
근데 골리앗 두 개 더 나왔네? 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골리앗 여섯 개 나왔는데?
어, 뿌렸다. 아, 아나 보다.
근데 아니, 아직 몰라. 아직 안 봤어.
다 뿌리긴 했는데.
아, 드락십?
어, 아, 아, 알고 있네. 골리앗 나오네. 뭐야?
아까 뿌렸나 보다? 봤나 보다? 뭐, 업그레이드 같은.
어, 그런가 봐.
그렇고. 캐리어 근데 잘 찍히긴 했어. 이거 vulture 이뤄주면 좋은 건데 우리?
scepter 하나 안 나오나? 열한 시 scepter 하나 안 나오나?
Dropship은?
안 나오네.
아 dropship.
아, 본진에 캐논이 또 없냐?
아, interceptor를 왜 안 해놨어?
아, 근데 이거 뚫리면 안 되는데 지금.
아, 저 있다. 난, 난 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원래 우리 probe 우리 probe 없나 없어?
인구수 이십 차이나. 어떻게 막아? 어 이거 probe 와. 큰일 날 뻔했다 씨.
와, 씨. 어, 어떻게 이기냐, 이거? 아, probe가 없어, 우리 probe가. 아, 벌써,
아, probe 또 나온다.
아 앞마당.
아, dragoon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일로 왔어?
와 앞마당 안 와줘서 다행이다 씨. 아 너무 휘둘리는데? 도멘 제발. 아 이제 나온다.
와, 이거, 이건 빡세다. 개져 있다. 게임이 너무 져 있는데?
투리보로 투리보로. 따! 그렇지. 더 더.
근데 영재 형 경기력 좋은데?
왜 잘하는데? 아!
아, 아.
아! 어?
어, 어, 영재 잘한다.
어? 이게 맞아? 이거 잘 나온다. 아, 씨. 빈집 가야 되나? 빈집 가면 근데 우리 다 밀릴 텐데 앞마당이라.
그니까. 뭔가 사이즈가 안 나온다, 게임이. 아, 영재 요새 잘하네?
아 육 캐리어가 아, 합쳐야 되는데. 어 근데 빈집에 그게 없긴 해. 골리앗이 없어. 골리앗 돌아오네. 그러니까 이게 빡세 이게. 탱크 vulture만 오는 이상. 어, 어, 야 이거 잘 막으면 괜찮지 않아?
어? 막나 정면골 막, 어, 잠깐만, 다크로 막아봐.
다크도 떴어. 다크도 파인.
어, 잠깐만.
나이스. 어 이러면서 투, 추가 투 캐리어 있고.
어, 그래, 다크로 잘 막는다?
어 지, 지상만 제거 안 당하면
까비.
캐리어 빨리 때려줘야 돼. 탱크. 뒤에 거 캐리어 안 되나?
후속 캐리어로. 어, 아, 이제 나왔나?
어 정신 못 차린다. 골리앗 왔다 갔다 해.
어, 그러게? 좀만 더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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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넥서스? 괜찮아.
어, 좀만 해봐.
아홉 시 있어. 아홉 시 있어. 괜찮아. 이것까지.
어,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괜찮아.
아, 근데 이거 이러면 안 돼.
일단 팔 캐리어는 찍었기 때문에 탱크 먹어봐.
이제 탱크, 야, 탱크가 없어, 별로, 이제.
그러네. 어, 골리앗밖에 없다, 진짜로. 한 번 더 가기?
아, 야, probe 큰데, 지금?
오. 어, 한 부대 남았어.
어, 다행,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왔다 갔다 움직임 좋아요. 도멘?
아, 정신 못 차린다, 야. 탱크 두 대밖에 없어.
움, 움직임 좋아요? 어, 잠깐만. 움직임 좋아요?
캐리어 더 찍혀있고.
어?
어, 양방 캐리어 컨트롤? 다섯 시랑.
어, 잠깐만.
야, 어, 야, 갔다, 야, 갔다, 야, 야, 멀티 깼다.
아, 정신 못 차리는데, 상대?
어.
점사해봐, 점사해봐.
아홉 시, 아홉 시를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포토로 이득 보면서.
command 깨야 되는데? command 깨야 되는데요.
안 깼어?
못 깼네?
아. 아, 안 돼, 안 돼. 드랍 빼야 돼. 자, 이러면 안 되는데, 이제. 능력이 없.
캐리어 왜
야, 근데 팔 캐리어, 팔
캐리어.
팔 캔 떴다?
캐리어, 아니, 칠 캐리어 나, 나왔고 팔 캐리어 찍혔는데?
어, 어.
그니까.
어, 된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본진 계속 괴롭히면 되잖아.
어, command 깼네?
아니, 여기 왼쪽에 있는 탱크 저거 먹어봐. 터렛 있는 거.
어, 아, 봐, 봐야 되긴 해, 봐야 되긴 해, 이거. 빡세.
야, 본진, 본진 괴롭히면 안 돼? 아, 공이업인데, 우리?
공격 캐리어 좋아요. 캐리어컨 좋아요, 도멘.
갇히나?
이걸?
본진 가면? 갇히려나?
캐리어 나왔어, 팔 캐리어.
어, 추가? 두 개밖에 없는데, 탱크가.
드랍 나왔고. 야, 이거 두 개 먹으면서 싸우면 싸울만한데?
정면에.
드랍 안 와서? 어, 지금 싸울만한데, 이거는?
음, 이쪽으로 보고.
투탱크잖아.
아니, 지금 굳이 싸울, 싸울 필요 없잖아.
아, 근데 추가 개 많아.
아, 우리도 추가 있어.
아, 좀 많다.
내가 볼 때는 이거 돌리면 될 것 같은데, 팔 캐리어.
빈집해야 돼. 빈집해서 스캔 깨면 되잖아, 그냥.
스킨 깨기? 어, 상대 본진 떨어졌다, 일단.
어? 스캔 없다?
아, 안 간다. 근데 캐리어 어디까지 가지?
아, 스캔이 없어서 안 가는 거야?
이게 캐리어는 이 정도 인구수는 이길만 하거든요, 토스가.
그래, 그래, 그래. 어. 야, 스캔이 없어, 아예.
다크, 다크, 다크. 다크 썰려잖아, 지금.
어?
어. 야, 둘 다 삼십밖에 없어.
야, 아예 없다.
야, 캐야, 다크!
오, 나이스.
우리 세상이야, 다크!
썰어봐. 나이스.
때려.
덕 어디가, 어디가?
때려. 때려.
마당 맞춰, 마당 맞춰, 마당 맞춰.
한번 쳐, 짧았고.
어?
스캔 없어. 아, 아, 테란 멘붕이야, 솔직히, 이거.
어, 멘붕 오는데, 진짜로? 이거를?
다크 계속 때려, 이거.
어?
스캔, 스캔.
잠깐만. 삼렉만 먹어봐, 삼렉 먹어봐, 우리.
베스, 아, 베슬 뽑는데, 근데?
먹어야 돼. 그치, 뽑지.
아, 잠깐만. 탱크 따야 되는, 탱크.
아, 잠깐만.
탱크 따면 좋은데.
우리 멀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빠르게.
음.
멀티 먹고 센터 다시 잡아봐.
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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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센터를.
빼, 어, 어, 우와, 아우.
아, 다크 하나, 다크 하나. 어,
오케이, 스캔 다 썼다.
vessel 찍은 거 같지, 지금?
좋고.
야, 스캔 다 썼다. vessel밖에 없어.
vessel 나왔다, vessel 나왔다, vessel, vessel 나왔다.
나왔어? 아씨.
vessel을 따던가.
아니, 근데, 아니, 계속 내가 저쪽을 그 돌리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난 계속?
아, 근데 잠깐만, 마이.
아,
못 오잖아.
그러게.
야, 템이 좋다, 지금, 템. 템 하나.
못 와.
어, 내 폈고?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좋아. 여기 좋아.
어, 여기서 좀 시간 벌 수 있어.
좋아, 탱크부터, 탱크.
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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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아, 탱크를, 탱크.
탱크, 탱크.
아.
그 알이 안 나가?
여덟 대야, 여덟 대, 여덟 대야.
근데 알이 왜 이렇게 없냐, 알이?
알이 왜 이렇게 안 나가? 방금 탱크 좀 씹어서 많이 죽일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조금 좀 해야 돼.
아, 마인, 마인.
아, 탱크 조금만 잡으면은 될 것 같은데.
꼬리 물어, 꼬리 물어, 탱크.
여기, 여기.
아, 근데 이미, 아, 근데 난 이미 좋은 사이즈 같은데?
잡아요. 그러니까, 우리 템.
근데 아, 이게 셉터가 녹긴 해. 근데 이거 뽑으면 녹아 지금.
아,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어,
지금, 지금 돈 쓰지 말고, 지금 템, 템만 좀 조합시키면 되잖아, 지금.
그렇지.
계속.
아, 차라리 아카니 만나야겠는데 차라리.
이거 한박 싸움하면 개빡셀 듯?
어, 한방 싸우면 지겠다, 이거 싸움.
어. 아, 벌써 하나 까다롭다.
아, 다크 너무 많이 찍었다.
어.
아, vulture, 씨. 그니까 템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 다크.
아, 까다롭다.
아, 벌써 씨발 뭐야 저거는.
아, 저게 뭐야.
아, 템도 죽었다, 템.
아,
벌써 하나, 아, 개털린 두 개였으면 게임 터졌겠다, 씨.
아, 마인. 아, dragoon.
테란도 안 맞는 게 없어, 미네랄이. 근데 골리앗 진짜 더럽게 많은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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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안 돼, 안 돼. 우리 빈집 가야 돼, 빈집. 셋시로.
아, 이게 테란은 돌아가는데 토스는 안 돌아가가지고 삼땡이가 빨리.
아, 셔틀 셔틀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캐리어 좀 사다니.
셉터가, 야, 셉터가 너무 녹아.
아, 탱크가 위에 있었으면 저 오른쪽 오탱이라도 다 먹을 텐데.
그냥 우리 아니, 이거 셋이로 또 돌려야 돼, 상대 나올 때.
어, 야, 야, 템, 템 뿌려봐. 템 뿌려. 나이스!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한 더.
나이스.
나이스, 탱크.
아, 이거 셋이로 또 돌리면 돼, 이거.
탱크만.
진짜로.
그래, 탱크만 줄이면 돼.
아, 여- 여기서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어쩔
스톰, 스톰, 없어.
탱크, 탱크 점사, 탱크 점사.
싸워야 돼 싸워야 돼.
탱크, 제발. 나이스.
다크 nice. Dark freeze 좋은데?
아, 다크, 어, 어, 이제 back, back, back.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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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어, 잘하고 있다. 아, 소모전 잘했어.
오, 진짜 잘하고 있다.
인구수 삼십 줄었어, 테란.
오, 진짜 잘하고 있다. 잠깐만. 이걸 이겨주나?
어, 야, 어, 어, 어,
어? 어, 저, 잘 싸우는데? 스톰 없으니까 좀 빼주고.
어, 백. 아니, 캐리어 너무 잘 싸우고 있어, 진짜, 도리어.
아니 돌리면 되잖아. 이제 돌리면 끝 아니야 그냥?
스톰 한번 더 지지고 돌려도 되고.
어, 아, 아니, 탱크만 좀 잡으면은 그냥 이겨.
어, 탱크 탱크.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아, 이겼다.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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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아, 이겼다.
그렇지. 와, vessel까지.
Nice vessel.
아, 이겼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됐다. 이거, 이거 이젠 이겼. 이제 싸워도 되겠다, 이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탱크 점사 하면서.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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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m.
스톰. 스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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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톰.
Nice. 미쳤는데, 도멘?
와, 이거 이걸 이긴다고?
와, 개 잘한다, 도멘.
이걸 어떻게 이기냐, 게임을?
도멘이다, 이게. 와, 이긴다.
이거 어떻게 이긴대? 아니, 이걸?
아, 이걸 이겨?
이게 이겨져?
아니, 이걸? 아니,
아, 나도 캐리어 쓰고 싶다.
어?
하지마. 하지마.
후전이야 뭐.
와, 도멘 지렸다.
시원시원하게 수철아.
도리어 프레임이잖아, 인정?
오케이.
아, 도멘 이걸
아,
와, 형님,
이겨,
아니 아니
나이스.
어떻게?
아, 근데
이걸 이겨요?
아 솔직히 이거 개 개빡센데.
맵이 너무 좋았다.
와, 잘했다 이거.
응, 맵이 좋았다.
아, 육 팩이라도 늘려줄 돈 많잖아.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이게 뭐야?
아, 야, 상대가 막는다 상대가 막는다.
아니요, 일꾼이 이렇게만 했는데 오 팩밖에 없으면은.
받아먹어. 레이스 점사하고 리버 점사해봐. 리버 점사. 리버 점사. 아, 씨발.
아니, 이게 지금 테란이 돈이 안 남는 이유가 예약을 다섯 개씩 해놔서 그래.
아니, 이거 뭐야, 병영아? 아니, 이거 너 아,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 이거 좀 안, 심리적인 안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아... 심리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내가 라벤더 하나 선물해줄까?